안녕하십니까? 전 동방대학원대학교 석좌 교수를 역임한 영리학자이며 관상연구가인 정현우입니다. 오늘은 부모의 입장에서 자녀를 진로에 대해서 알고 교육시키기 위해서 사주 감명을 신청한 구독자 사주 해설 시간이 되겠습니다. 앞으로도 많은 학부모 여러분께서 인간의 운명과 성격과 체질과 적성이 사주에 나와 있습니다. 그 사주를 파악해서 진로 교육에 참고하시는 것이 굉장히 자녀 교육에 도움이 된다고 생각합니다. 많은 관심을 받고 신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 사주는 남자 사주가 되고 일주가 병술이 되겠습니다. 병술은 늘 강조하는 얘기입니다만 태양화예요. 우주 만물을 비춰주는 중생을 제도하는 겁니다. 그리고 표현력이 좋고 말을 잘하고 화려한 사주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양에 속하기 때문에 활동적이에요. 진취적이고 낙천적이다, 이렇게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병화 날에 태어난 사람은 정치가, 교육가, 지도자, 성직자들이 많이 있습니다. 지지는 술토입니다. 술토는 암장에 정화와 신금과 무토, 정신무가 있습니다. 요 술토의 정신무, 정화는 비겁이 돼요. 나를 도와주는 협조자, 능력을 얘기합니다. 금이 재가 됩니다. 오행적으로 육친상으로 볼 때 금이 재인 사람은 부자가 많습니다. 화극금, 재가 바로 돈이기 때문입니다. <clears throat> 고대 무토가 있어 식신이 있습니다. 식신 생재입니다. 식신이라고 하는 건 표현력과 창의력과 아이디어가 좋아요. 머리가 좋은 데다가 재물을 깔고 있으니까 부자 사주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평생 먹고 살 걱정이 없어요. <clears throat> 사주는 을미, 무자, 병술, 병신이 되겠습니다. 태양의 날에 월지에 수구가 정관을 월지에 등명을 했습니다. 월지에. 정관이라고 하는 건 관직과 명예를 얘기하는 겁니다. 직장원 같은 거 공직운이 굉장히 좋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사주는 신약사주가 되겠습니다. 그러나 지지에 사주를 보게 되면 신유술 금이 됩니다. 금, 금국. 그래서 화생, 화극금 요거는 뭐가 재물이 되거든요. 토생금 식신생재입니다. 재물운이 좋은 사주입니다. 부자 사주예요. 더군다나 요 화생토 요 토가 식신이 되는데 식신은 돈을 얘기합니다. 식신생재거든요. 그래서 화생토 해주죠. 목생호 화생토 되죠. 천간에 제가 이 식신상관이 있으면 소문난 부자다 볼 수가 있습니다. 관도 발달되어 있고 재물운도 좋고 식신도 발달되어 있습니다. 관급 사업이 유망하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근데 요 을미는 인수가 됩니다. 인수는 학술, 교양, 지식과 전문성을 얘기해요. 그러니까 학문적인 기반도 좋다고 봐야 됩니다. 수생목을 받고 있거든요. 목이 월지에 인수가 월지에 등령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교육가로서도 학술적으로 문화가 발달되어 있다고 봅니다. 그럼 이럴 경우에는 뭐냐? 배운 지식을 응용해서 전문가로서 관직이나 공직의 직장생활 하다가 그것을 경영 수업을 받아서 부자가 되는 사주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사주는 외형적으로 보면 병병무을입니다. 을은 음이지만 양에 속하여 화니까, 저 목이니까 굉장히 활동적이에요. 근데 이거는 뭐냐, 천간이거든. 그 외형적인 건 활동적이에요. 근데 내용적에는 금수가 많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미도 뭡니까? 여름이거든요. 금수도 있고 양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 사주 자체는 요 술이라고 하는 건 불의 창고입니다. 미술하면 이게 화의 성질도 되고 수의 성질도 됩니다. 그게 전천후 사주예요. 금이 들어와도 좋고 수가 들어와도 좋고 다 좋습니다. 초년에 정해대운에는 이렇게 해미 목이 되거든요. 그게 목생화 시켜주니까 좋지요. 병술대운에서는 그러니까 병화가 신약사제 태양이 뜨니까 협조자가 나타나지요. 요 술엔 불의 성질이 있거든요. 을이 들어오게 되면 교, 학문적으로 성숙해지고, 유는 뭡니까? 재물운이 좋습니다. 삼십에.
그래서 이 사주를 볼 땐 갑신대운 역시 마찬가지예요. 갑목이 목생을 해주고서 좋지요. 신은 화극금이거든요. 그럼 요거는 삼십 세 사십구 세까지는 재가 들어오면 안정되기 때문에 직장생활이 좋다고 봅니다. 그러니까 경영자 수업을 받아가지고 이때부터는 뭡니까? 운세가 오십부터 대운이 들어왔습니다. 추운 겨울에 금수가 많은데 목화대운이 용신이거든요. 얼마나 좋습니까 이때는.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교양도 있으니까 자기 자신이 전문성을 살려야 됩니다. 그 사주상으로 볼 때는 사업가이기 때문에 을은, 뭐, 을은, 을목은, 을목은 나무가 인수입니다. 건축이나 부동산 쪽입니다. 그 건축학과나 건축학과 쪽으로 가면 좋다고 보겠습니다. 건축학과. 그 부동산 사업이 유망하다고 봅니다. 건축학과로 진학을 해서 건설회사에 근무하다가 요때 건설회사 회업을, 회사나 창업을 하면 요때 대 삼십 년간 대운이 들어왔을 때 큰 사업자로서 돈을 많이 버는 그런 사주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외형적인 활동적인데 좀 밑, 밑에 내성적인 그런 성향도 있습니다. 이 내성적이라고 하는 거는 좀 소극적이지만은 그러나 치밀하고 신중하고 꼼꼼하기 때문에 관리자로서 경영자로서 성공할 수 있는 아주 좋은 사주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 사주를 감명할 때는 위 환경을 봐야 됩니다. 화토가 많으니까 활동적이죠. 그리고 난, 난, 목이 있으니까 인수가 발달됐으니까 학술적으로도 머리가 좋지요. 지지의 식신이 토 아닙니까? 부동산입니다. 식신이 부동산 화극금 재가 있거든요. 신유술 금극. 식신이 천간에 있거든요. 그 식신이 밑에 요 술토에 득지를 했기 때문에 머리가 좋고 두뇌가 비상합니다. 재물운이 좋은데 부자라는데 소문난 부자입니다. 대운상으로 볼 때 초년에는 기륭상반이고 좋은 게 나쁜 점이 엇갈리다가 삼십부터 사십, 이십 년 동안은 안정된 직장생활, 그 다음부터 사업 분야로 자기 분야로 나갈 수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우리 인생이라고 하는 건 운명은 뭐냐? 타고난 성격이 있습니다. 신강사주는 자기 주장과 고집이 세요. 그래서 인간관계가 비사교적이에요. 인수가 많은 사람은 자존심이 강하고 받아먹을 줄만 알지 줄 줄을 몰라요. 그러나 학자의 선비는 대략 그렇습니다. 식신상관이 많은 사람은 자유분방하고 두뇌가 명석하고 창의력이 있고 재물이 좋다고 보는 겁니다. 재가 있는 사람은 다소 옹졸해요. 그 옹졸한 사람이 뭐냐, 직장생활을 잘합니다. 영웅적이고 모험적이고 이런 사람은 조직생활에 부적합합니다. 관이 발달되어 있는 사람은 명예운이 발달되어 있기 때문에 직장이나 명예운이 좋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 사주를 볼 때 남자 사주는 재물을 보는 거예요. 재물이 뭡니까? 식신생재가 발달되어 있거든요. 그 좋은 사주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용신은 겨울에 태어나기 때문에 목화가 용신이에요. 이렇게 해서 오십부터 조후 용신이 들어오기 때문에 대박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 사주는 아주 귀격사주입니다. 아주 상팔자예요. 오히려 사람이 초년보다 중년 말년이 인생에서 승부를 걸 때 대운이 들어오기 때문에 얼마나 좋습니까? 참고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아무리 사주가 좋아도 이름이 나쁘면 성공을 못합니다. 큰 인물이 되려 그러면은 작명을 잘해야 됩니다. 이름에는 상스러운 기운이 들어가는 발음이 있고 꺼리고 안 좋은 흉자 발음이 있습니다. 우리나라 사람들이 일반적으로 작명에 너무 관심이 없습니다. 특히 기독교인들은 작명에 대해서 부정적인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의 부인 셀라를 사라로 바꿔줬습니다. 얼마나 중요하니까 이름을 하나님께서 바꿔줬겠습니까? 자녀들은 어릴 때부터 좋은 이름으로 개명을 해서 안 좋았을 경우에 나쁜 흉운을 막아준다고 하는 것을 알고 좋은 운명과 성공과 건강과 행복을 위해서 나이가 들어서는 개명이 어려우면 흉명을 예명을 짓게 되면은 흉명의 작용이 감소가 됩니다. 참고하시고 아래 전화번호로 작명에 대한 신청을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